여기 눈과 눈 사이 스톱, 이 액단 부분의 미용을 먼저 해주겠습니다. 저는 클리퍼로 이 액단 사이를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이가 놀라지 않게 충분히 진동을 주신 다음에 눈과 눈 사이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, 눈꼬리 앞에서부터 눈과 눈 사이, 이 눈꼬리 앞쪽에 여기 남아있는 지저분한 털들은 클리퍼 모서리를 이용해서 살짝 제거해 주세요. 이 비숑 아이들 눈썹을 클리퍼로 정리를 해줍니다. 그러면 첫 번째 장점은 눈썹이 눈을 찌르지 않아서 눈물이 나는 확률이 훨씬 적고요. 눈이 더 커 보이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어요. 끝으로 모서리로 끝만 살짝, 끝만 살짝. 어, 이게 당연히 어, 어려워요, 무서워요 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. 근데 하실 수 있다면 이렇게 이쪽 눈하고 이쪽 눈하고 확실히 다르죠.